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금요일까지 이것 꼭 신청하세요. 신협에서 무료로 집을 수리해주고 에어컨 설치를 지원해준다고 해요. 특히 정부에서 지원하는 에너지 바우처 혜택 대상이 아니지만 집수리가 필요하신 분, 노후된 주택 수리의 필요성을 느끼시는 분, 여름철 에어컨이 없어 무더위에 힘드신 분, 이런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신협에서 행복한 집 프로젝트를 진행해 주거 취약계층의 주거 환경을 개선해준다고 해요. 얼마 남지 않은 신청기한, 헤이드에서 핵심 내용만 정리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보셔서 신청하는 방법과 혜택 알아가시길 바랄게요. 우선 행복한 집 프로젝트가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행복한 집 프로젝트란 신협이 주도하는 사회공헌 활동으로 취약계층 아동과 청소년 가구의 열악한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프로그램이에요. 행복한 집 프로젝트는 따뜻한 집과 시원한 집 두 가지 지원으로 나뉘어요. 두 프로젝트의 공통적인 목표는 주거 취약계층의 노후 불량주택 보수 및 에너지 효율 개선 시공, 물품 지원이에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걸 수리해주는 거야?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따뜻한 집 프로젝트는 단열공사, 창호 교체, 엘이디 등, 콘덴싱 보일러, 도배, 장판 등의 에너지 효율 개선 시공 및 기타 부대공사 등을 진행해요. 한마디로 겨울철 한파에 대비하기 위해 우리 집을 따뜻하게 고쳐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원한 집 프로젝트는 여름철 무더위를 대비해 벽걸이 또는 창문형 에어컨을 무상으로 설치해줘요. 즉, 행복한 집 프로젝트란 낡은 집을 깨끗하게 고쳐주고 겨울철 보온을 위한 집수리와 여름철 열사병을 방지하기 위해 에어컨을 설치해준다는 뜻이에요. 지원 대상은 전국 노후 불량주택 거주가구 중 혼자 힘으로 주택 수선이 어려운 이천이십오 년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주거약자예요. 공고일 기준 준공 십오 년이 지난 노후주택만 신청할 수 있어요. 또한 임대뿐만 아니라 자가더라도 신청할 수 있어요. 행복한 집 프로젝트는 총 백이십오 호 가구에게 지원되고 그중 에어컨 설치는 선정 가구 중 열 개의 가구를 선별해 중복으로 지원해줘요. 즉, 행복한 집 프로젝트에 당첨된 백이십오 개의 가구 중에서 에어컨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가구는 열 개의 세대라는 뜻이에요.
신청 마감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금요일까지니 마감 기한 내 신청하시길 바라요. 신청 방법은 인터넷 신청 또는 우편 접수만 가능해요. 인터넷 신청의 경우 구글 폼으로 신청할 수 있어요. 구글 로그인을 하신 뒤 폼 링크에 접속하여 해당되는 내용에 체크 표시를 하시고 파일 추가를 통해 해당되는 서류를 추가한 뒤 제출하면 신청이 완료돼요. 이 영상 더보기란에 구글폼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 꼭 확인해주세요. 인터넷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우편 접수도 받고 있어요. 우편 접수의 경우 받는 사람과 받는 주소를 정확히 적어야 해요. 받는 사람은 한국주거복지 사회적 협동조합 행복한 집 프로젝트 담당자 앞이라고 적어주시고 우편번호 오사팔칠칠 전북특별자치도 전주시 완산구 천잠로 오오오 비동 삼 층 효자동 삼 가 여기로 우편을 보내면 돼요. 함께 동봉하실 서류는 수기로 작성한 사업신청서 한 부, 사진자료 한 부, 개인정보 제공동의서 한 부, 주민등록본 한 부이며 소득 증빙서류 중 해당되는 서류를 추가적으로 동봉하면 돼요. 기초생활수급자에 해당되시면 수급자 증명서 한 부, 차상위 계층에 해당되시면 차상위 계층 확인서 한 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에 해당되시면 건강보험 자격확인서 한 부와 건강보험 납부확인서 한 부를 함께 발송해주세요. 자가가 아닌 임대주택의 수리를 원하는 경우 임대인 동의서 및 확인서가 필수예요. 해당 신청서류 양식은 헤이드 블로그에 올려드릴 테니 더보기란에서 블로그 주소를 확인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행복한 집 프로젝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핵심만 세 가지 요약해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행복한 집 프로젝트로 집수리 리모델링과 에어컨 설치를 지원받을 수 있어요. 지원 대상은 전국 노후 불량주택 거주가구 중 혼자 힘으로 주택 수선이 어려운 이천이십오 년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주거약자예요. 신청 기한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금요일까지예요. 신청은 인터넷 신청과 우편 접수 신청 두 가지 방법이 가능해요. 다만 인터넷으로 신청하면 편리하게 신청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조건에 해당되시는 분은 신청 기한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지금 당장 신청하시길 바라요. 신청할 수 있는 링크와 신청서 양식은 영상의 더보기란에 남겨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행복한 집 프로젝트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들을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도움되는 영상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어요. 정부 지원 제도를 통해 건강한 삶을 돕는 헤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